문재인 후보님, 북한 인권 결의안에 기권할 거냐 찬성할 거냐 반대할 거냐를 두고 이월 구일에 제이티비씨에서 하는 썰전에서는 북한에게 물어봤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국정원을 통해서 북한이 어떤 태도를 취할지 파악을 해봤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월 구일 날 그 썰전에서 말씀하시는 건 어떻게 된 겁니까?
그럼 말 내용.
국정원 루트를 통해서 북한에게 확인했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썰전에 정확한 발언을 확인하십시오. 그렇게 언제 거기에 북한에 물어본다는 말이 있습니까?
예, 저, 저 그대로 읽어봤습니다. 아, 국정원을 통해서 북한에 확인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북한의 태도를 국정원으로 하여금 판단하겠다는 것이죠. 찬성에 대해서 북한도 반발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한 겁니다. 음. 그래서 그렇다면 찬성으로 봐야 될 참이니까 확인해 보자. 그래서 국정원이 갖고 있는 뭐 이런 방법으로 어쨌든 국정원이 확인해 보기로 한 것인데, 그래서 국정원이 갖고 있는 뭐 이런 방법으로 어쨌든 국정원이 확인해 보기로 한 것인데.
다채로운 즐거움 JTBC.